말씀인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욥기에 나타난 사단은 사람이 의롭게 사는 것은 다 대가를 얻기 위한 것이라고 하나님께 도발하였습니다. 그와 같은 사단의 도발이 사실인지에 대한 검증이 당대 의인인 욥의 고난을 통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난의 문제를 통한 보다 근본적인 논의는 그와 같은 질문들에 답할 수 있는 참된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에 있습니다. 지금 욥은 자신을 공격하는 친구들 앞에서 지혜를 어디서 찾고 있을까요? 변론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소발은 욥이 당한 재앙은 욥이 저지른 죄악의 결과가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죄악의 결과는 징벌이고 욥이 재앙을 당함은 죄악의 결과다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소발의 그와 같은 말은 욥에게 괴로움만 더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욥이 소발의 충고를 수용한다라는 것은 그가 죄의 결과로 고난을 받는다라는 말이며 지금까지 주장하고 호소하였던 욥 자신의 순전함을 포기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누렸던 욥 자신이 죄악의 결과에 따라 조롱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이유로 욥은 소발의 조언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으며 오히려 욥 자신은 오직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공식적으로 호소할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욥은 자신 역시도 자신의 눈과 귀로 그 모든 것을 안다라고 합니다. 욥 역시도 소발의 이야기하는 바의 내용들을 들어 알고 있지만 그와 같은 평가에 대해 자신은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이 절에서 욥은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라고 합니다. 너희나 나나 지식과 지혜에 있어서 질적으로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너희들이 훨씬 월등한 통찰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느냐? 너희들이 훨씬 우월한 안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느냐? 결코 그렇지 않다. 나 역시 너희 못지않게 알고 너희들이 주장하는 바에 대해 다 헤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전통, 너희들의 원칙, 나도 다 알지만 지금 내가 실제로 부딪힌 이 문제들에 대해 나 스스로도 그 전통과 그 원칙으로 답이 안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안다. 나도 결코 모르지 않지만 그런데 이건 이론이 아니라 실제라는 것이지요.
이어서 삼 절을 보면 욥은 참으로 나는 누구와 말하고자 한다라고 합니까? 전능자에게 말하고 하나님과 변론하고자 한다 합니다. 너희들하고는 더 이상 의미 없는 논쟁을 하지 않겠다. 너희들하고는 더 이상 답 없는 논쟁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지금 친구들이 하는 그 모든 공격들이 다분히 오해에 불과하며 그 오해를 해결하고 그들의 모든 지식과 판단을 바로잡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인정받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이 결코 죄악의 결과가 아니며 결코 악행의 열매가 아니며 진실하시고 공의로우시며 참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일이기에 그가 해결해 주실 것을 진실로 소망하는 것입니다. 내가 전능자에게 말하리라. 내가 전능자 하나님과 변론하리라 라는 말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고 욥을 사랑하고 욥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한다 하면서도 실상 그들의 말은 욥을 무너뜨리고 자신의 생각과 의를 드높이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우리의 의를 드러내고 우리의 생각이 옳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위로를 포장하여 상대방을 정죄하고 상처 주는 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늦지 않게 지혜 있는 채 하다가 참된 지혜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미련한 소경이 바로 나였음을 깨닫길 바랍니다. 늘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는 자세로 조언하며 하나님만이 드러나는 지혜의 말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억울하고 참으로 답답하고 참으로 아플 때가 많습니다. 바로 그러할 때에 여러분의 순전함을 혹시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때까지 호소하고 계신 건 아니십니까? 자신을 변론하고자 하였던 변론자 욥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을 증명해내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다고 인정받고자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알 수 없는 고난에 지쳐 있더라도 욥을 생각하시면서 견디시고 버티시고 또 버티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하심 앞에서 겸허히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